할렐루야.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된 은혜와 참된 믿음이 우리 안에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지길 더욱더 바라고 소망합니다. 드려진 헌금과 예배를 위해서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듣는 우리 마음판에 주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예물 드린 손길 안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 헌금을 드린 것과 같이 날마다 감사의 제목이 그 삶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도 언제나 그 감사의 열매들이 더욱더 풍성하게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듣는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그 말씀이, 주님의 그 은혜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히길 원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참된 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혹시 성도님들 과자 좋아하시나요? 네. <laughs> 제가 과자를 막 엄청 좋아하는 것은 아닌데 제일 좋아하는 한 가지 과자가 있습니다. 바로 요 과자입니다. 네, 방송이 나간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테이프로 <laughs> 상표를 가리고 나왔습니다. 저는 이 과자를 정말 좋아합니다. 혹시 마트에 가셨다가 불현듯이 제가 생각나시거든 이 과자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 과자를 먹을 때는 이 껍질을 까서 안에 있는 요 내용물을 먹습니다. 안에 내용물이 있죠. 테이프를 붙여서 잘 안 까지네요. 네, 이 껍질이 이 과자에 대해서 분명히 무슨 정보를 주기는 하지만 사실 이 껍질을 먹지는 않습니다. 껍질은 껍질일 뿐이죠. 이 과자의 본질, 이 과자를 나타내는 것은 이 안에 내용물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에서도 껍데기 믿음, 즉 가짜 믿음과 진짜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깊이 묵상하며 우리가 가진 믿음을 또한 돌아보고 주 안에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믿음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먼저 다니엘이 살고 있던 시대를 우리가 같이 살펴보길 원합니다. 1, 2절 말씀에 보시면 다니엘의 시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아멘. 유다의 왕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이 유다를 다스리고 있기는 했지만 바벨론, 즉 이방의 나라가 유다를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 왕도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나라의 재산은 넘어가서 이방신에게까지 바쳐지는 그야말로 참혹한 시대였습니다. 다니엘은 이러한 시대 속에 살았습니다. 눈앞에서 왕이 이렇게 끌려가고 재산들을 빼앗기며 나라가 점점 망해가는 것이 다니엘의 눈앞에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은 상황, 이제 정말 그 어디에도 기댈 곳 없이 소망이 다 사라져버린 것 같은 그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니엘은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방왕인 느부갓네살이 한 가지 정책을 펼칩니다. 3, 4절 말씀해 보시면 왕이 환관장 아나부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포로로 끌고 오는 사람들 중 인재를 뽑아서 자신의 나라로 넘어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바로 왕족이나 귀족인데 그 중에서도 모든 사람은 아닙니다. 그 중에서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답고 똑똑하기까지 한 저와 같은 인재를 뽑으려 하였습니다. 이러한 까다로운 기준 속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뽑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뽑힌 인재들에게 한 가지 조건이 주어졌습니다. 4절 하반절부터 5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이 뽑힌 인재들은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며 왕이 지정한 음식과 포도주를 먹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쓸 것을 얻긴 하지만 3년 뒤에 다시 왕 앞에 서서 평가를 받아야 되는 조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다니엘과 세 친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나라의 왕은 끌려가고 있습니다. 또한 나라의 재산도 이방신에게 바쳐지며 나라가 망해가는 것이 계속해서 눈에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인재로 뽑히며 살 기회가 생겼습니다. 게다가 학문도 쌓을 수 있고 왕이 먹는 귀한 음식을 먹으며 날마다 필요에 따라 쓸 것을 줍니다. 지금 이렇게 주어진 상황이 어떻게 느껴졌을까요? 한편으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구나 라는 생각도 들지 않았을까요? 또한 이 일을 통해서 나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지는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들지는 않았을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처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이런 코로나 사태라든지 각자의 삶 속에서 고난의 때가 찾아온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가 더욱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합니다. 하루속히 이 고난의 때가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분명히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는 중 무언가 해결되는 것 같은 것이 보이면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셨다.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고난의 때에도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껍데기 믿음, 그 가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합니다. 일이 잘 풀리는 것을 보며 역시 하나님께서 일하셔, 하나님은 역시 내 기도에 응답하셨어 라고 이야기하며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셨어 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 말이 결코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며 우리 삶을 통해 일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에, 우리에게 힘겨운 상황이 찾아올 때에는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프고 힘든 상황 속에서 일하고 계시지 않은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고 계신 건가요? 주어지는 상황에 따라 주어지는 환경을 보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일하고 계시지 않다고 판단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보는 기쁜 상황, 힘든 상황, 슬픈 상황, 어떠한 상황에서도, 모든 상황에서도 선하신 뜻 안에서 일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상황을 보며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 눈에 보이는 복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주어진 상황 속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우리 오늘 말씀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다니엘은 뜻을 정하였다라고 합니다. 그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을 거부합니다. 다니엘의 이 고백은 무슨 뜻입니까? 내 생각으로, 내 판단으로, 내 이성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의 뜻 안에서 나아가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다니엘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 안에, 우리의 환경 안에 하나님을 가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야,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행동해야 돼 등 하나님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복을 우리의 생각 안에 가두지 않길 원합니다. 주어진 상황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듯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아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에도 거절하실 때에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의 감사의 제목입니다. 아픔과 기도도 기쁨도 감사이며 절망 중에 있을지라도 위로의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참된 뜻을 정하여 다니엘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 삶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또한 둘째로 믿음은 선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아까 보았던 8절 말씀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이 환관장은 누구입니까? 이 유다의 사람도 아니고 환관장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는 자입니다. 즉 다니엘의 이 요구를 들어줄 필요도 없으며 다니엘의 요구를 무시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니엘이 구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의 요구를 들을 필요도 없었던 환관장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의 요청을 듣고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렇게 되묻습니다. 10절 말씀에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다니엘의 이야기를 무시해도 상관없는 그 환관장이 다니엘의 이야기를 듣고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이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이들이 초췌해진다면 다른 소년들과 다른 착출된 사람들과 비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왕은 환관장에게 캐물어 이 환관장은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게 되는 상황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하는 이 말, 환관장의 고민은 당연해 보입니다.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 혹여나 정말 초췌해지고 다른 소년들과 비교해지면은 정말 자신의 목숨조차 보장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뜻을 정한 다니엘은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12절 13절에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아멘. 먼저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다니엘의 태도입니다. 뜻을 정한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진미를 거절하고 채식을 먹겠다고 정합니다. 즉 다니엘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담대함, 이 태도를 우리는 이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고백하는 모습 또한 있지만 12절 말씀 처음에 보면은 청하오니라는 구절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니엘의 그 믿음의 태도뿐만이 아닌 그의 성품 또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겸허한 태도로 공손하게 환관장에게 청하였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세상에 비춰지는 그 이미지는 어떠합니까? 특히 요즘 같은 경우를 보면은 정말 천덕꾸러기처럼 여겨지며 온갖 욕을 먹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교회가 어쩌다가 이렇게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고 욕까지 하는 이 지경까지 오게 되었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말씀대로 바르게 살지 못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바르게 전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모습 속에 그것을 지키려 무례함을 드러냈다면 그 모습을 통해 교회는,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으로 비춰지게 될 것입니다. 이 모습은 무조건 착해야 된다, 사회의 눈치를 보면서 살피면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진리를 수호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이 믿음을 수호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수호함에 있어서 겸허하고 또한 공손한 태도로 선한 영향력을, 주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참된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사역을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베푸셨습니까? 주님은 겸손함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랑으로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주님은 또한 이 땅에서 죄인들의 친구로서 이들에게 참된 진리를 주의 사랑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도하시고 지금의 우리까지 이끌어 주셨죠. 또한 이 모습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교회 안에서 소리 내는 것을 들어보면, 소리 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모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안에서 진리를 수호하고자 소리를 냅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내는 과정 속에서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교회를 배려하지 않는 무례함으로 소리를 낸다면 더욱 분쟁만 일어나고 상처만 가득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고민하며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잠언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 입을 슬기롭게 한다라고 합니다. 믿음 생활을 하며 우리는 주변에 지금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십니까? 진리를 대하며 살아가는 나의 모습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지금 우리는 누구의 모습을 어떻게 보여주고 계십니까? 다니엘과 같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되 겸손함으로 주님의 그 사랑을, 주님의 참된 모습을 바르게 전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삶을 인도하십니다. 오늘 1장 말씀인 마지막 절인 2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이 다니엘서에서는 유명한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풀무불에 던져지는 그 세 친구의 내용도 있고, 또한 사자굴에 던져지는 다니엘의 내용 등 사람들이 잘 알고 유명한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다니엘의 내용 중, 이 다니엘서 중 이 1장을 제일 좋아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이고 하나님께서 또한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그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어려운 시대 속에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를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마지막 구절인 또한 하나님께서 이들을 또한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보여줍니다. 다니엘은 총 4명의 이방 나라의 왕 밑에 있었습니다. 먼저 오늘 보는 바벨론 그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 그리고 벨사살 왕 있었고, 메데바사 제국의 다리오 왕과 이 마지막 오늘 말씀에 나온 고레스 왕까지 4명의 이방 나라 왕 밑에서 일하였습니다. 보통 총책임자 리더가 바뀌면은 그 밑에 정권은 바뀌기 마련입니다. 이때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왕이 바뀌고 또 이방 나라의 왕이 바뀌어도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다니엘이 이 나라의 왕들에게 아부를 잘해서 왕의 명령을 잘 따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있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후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갈 때에도 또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질 때에도 다른 것이 아닌 왕이 아닌 하나님만 섬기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절하여 사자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다니엘은 이렇게 행동하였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올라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늘 하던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즉 왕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이죠. 온전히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만을 위해 자신의 삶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 상황이나 환경이 나아진 것은 아닙니다. 점점 더 나라는 망해가고 있었고 바벨론으로부터 시작하여 메데바사 고레스 왕까지 이 모든 포로기를 지나며 다니엘의 마음이 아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다니엘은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은 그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드러내셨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를 사용해 달라고 날마다 이렇게 기도를 하죠. 하지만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원하는 결과의 모습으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면 껍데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불평과 원망을 하기 시작합니다. 과연 그 모습이 진짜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은 모습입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걸 그저 이루고 싶은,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모습입니까? 무엇이 진짜 믿음입니까? 무엇이 진짜 하나님께 쓰임받는 모습입니까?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과 결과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주어진 상황은 내가 보기에는 더 악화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이 지나고 있는 이 상황처럼 말이죠. 그러나 주님을 참된 구주, 내 왕으로, 내 삶의 참된 왕으로 모시며 주님과 동행한다면 하나님은 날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선하신 그의 뜻대로 그를 사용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은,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의 믿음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지금 우리는 무엇을 위해, 무엇을 하고자, 무엇을 이루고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내 삶을 위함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위함입니까? 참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의 선하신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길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욕심과 정욕, 내 생각으로 더럽혀진 그 음식을, 왕의 음식을 취하는 모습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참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설교 제목을 기억하시나요? 오늘 설교 제목은 껍데기 믿음은 가라입니다. 이 설교 제목을 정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사전적 용어를 살펴보게 되면 껍질이라는 것은 귤이나 귤과 같이 딱딱하지 않은 물체의 막을 이야기하고, 껍데기는 달걀이나 조개 같은 단단한 물질을 껍데기라고 합니다.
은혜를 사모하기에 간절한 마음으로 이 예배에 나오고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 예배에 나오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그만큼 사모함이 있기에 생각보다 꽤 단단한 신앙생활을 이루고 간절함으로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도 또 예배에 대해서도 꽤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앙이 단단해졌다라는 것은 정말 좋은 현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껍데기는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본질인 내용물이 없는 껍데기는 버려지기 마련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형식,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모습은 껍데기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참된 믿음으로 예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즉 껍데기는 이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신앙의 본질인 하나님과의 교제를 지키고 더욱 친밀하게 만드는 수단과 방법인 것입니다. 신앙의 형식을 잘 지키는 우리의 모습, 단단한 껍데기를 이루고 있는 우리 모습 속에 참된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 보며 단단한 껍데기만, 나의 고집, 나의 예배의 형식만 남아있는 것이 아닌 참된 믿음을 소유하며 나아가는, 진정으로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 껍데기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단단하게 더 굳건하게 지킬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시대 속에 또한 모르죠. 이보다 더한 시련이 앞으로 우리에게 또 찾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굳건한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주님께 쓰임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